안녕하세요, 아로탐입니다. 오늘은 천오백구십 스커 삼 호의 적응기 일 탄 하누마탄입니다. 적응 중이다 보니 잔실수도 많고 저바드로는 감당이 안 돼서 정읍으로 진행했습니다. 스펙은 제가 다른 분에 비해 많이 좋은 편이어서 딜 지분이 높지만 클리어 타임을 보시면 그닥 딜을 잘 넣은 것도 아닙니다. 크크크. 하누마탄 매칭으로 파티 잡아서 진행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버블을 사버블에 집착하지 않고 그냥 백각이 나오면 갈기고 보는데 그래도 네오격은 사버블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하누마탄이 워낙 난리를 치는 애지만 그래도 카렐처럼 짤 패턴이 몸을 막 돌리는 애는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이번 파티는 저만 삼 일 딜러라서 다른 파티원분들은 굳이 백을 잡을 필요가 없으니 어그로가 분산되면 저한테 백이 잘 잡히는 그런 파티였어요. 굳이 워로드가 아니어도 이런 파티면 너무 행복합니다. 하다 보면 생각보다 백을 치는 각이 잘 나와요. 배가 카렐처럼 빙글빙글 도는 게 아니라 직선으로 이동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짤 패턴들은 사실 피하기가 참 좋아서 보고 피하시면 되고, 중요한 건 역시 카운터 패턴인데 보통 눈이 빨갛게 번쩍이면 카운터 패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빨간 눈 번쩍 서머너님이 깔끔하게 쳐주셨습니다. 파괴 폭탄 던져주고 파괴 필수. 저의 역할은 빡딜이라 생각하고 아주 아주 열심히 딜합니다. 저 한 대도 안 맞아서 버프도 다 찼어요. 머리 위에 빨간 눈, 이게 하누마탄한테 안 맞고 때리면 버프 쌓이는데 마흔 개 쌓이면 빨개짐. 구름 뭉게뭉게 무력 패턴, 무력하고 파괴하면 되는데 파괴는 이미 했고 이 페이즈 갑니다. 이번 하누마탄 맵은 좋은 게 phase 넘어갈 때 가운데 통해서 가면 무력 이 필이 자연스럽게 돼요. 설계 잘한 것 같아요. 참 좋아요.
이 페이지는 이 에너지파가 좀 거시기한데 저는 맨날 이거 다 쳐맞. 이거 봐, 또 다 쳐맞아. 어쨌든 이게 사실 딜타임입니다. 붕붕 이번엔 파동권. 눈 번쩍하고 원기옥 기모 오는데 이거 반격기니까 때리지 마시고 때려서 원기옥 떨어지면 즉사예요. 파편 떨구고 나면 카운터 나와요. 바로 카운터 치고 파괴하면 됩니다. 머리통 파괴. 이번에는 빨간 눈 번쩍하고 손을 땅에 박아 넣은 다음에 아픈 바닥이 나오는데 이거 피하면서 무력하시면 되고 무력하고 나면 카운터 나옵니다. 카운터하고 파괴. 아까 전에 파괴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딜타임입니다. 그나저나 우리 서머나님 카운터 개잘 치네. 빡딜 넣었더니 바로 뭉게구름 피우고 도망갑니다. 삼 페이지 중앙통에서 무력 이 피라고 기기. 위를 잡으려고 노력하면서 각 나오면 그냥 바로 보이 쓴다는 생각으로 합니다. 굳이 사버블이 아니더라도 그냥 쿨타임 놀게 두는 것보다 냅다 갈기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 물론 이건 제 마음대로니까 굳이 저를 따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막 바닥 치면서 십자로 막 쿵쾅쿵쾅 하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음. 무력인가? 그냥 짤 패턴인가? 일단 전멸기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짤 패턴인 것 같기도 하고. 어퍼컷. 점프하고 고음구어 빨간 눈 번쩍 하고 앞에 사람 잡히. 다음에 카운터. 카운터 쳤으니까 파괴. 건틀렛 뽑아줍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 서머나님이 빡숙이었구먼. 어쨌든 빡딜 빡빡빡딜.
사 페이즈 돌입합니다. 하얀 고릴라로 변신. 이거 변신하자마자 땅에 손 박아놓고 얼리는데 스페이스 빠르게 연타하고 딜타임. 부위 파괴를 모두 성공하면 짤 패턴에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다 피할 만합니다. 이제 막 몸이 빛나면서 각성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음. 그냥 멋있음 하누마탄 키우고 싶다. 이것도 빨간 눈 번쩍하고 땅에 손 박은 다음에 막 지진 일으키는데 전멸 이 급 데미지니까 조끼 있는 초록색 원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크크크크크 잡아서 땅에 박아놓고 데미지 주는데 사실 이거 안 잡힌 사람이 무력화해주면 풀리거든요. 근데 우리 세 명 잡힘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그냥 죽어야지. 패턴 몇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세서 막타를 쳐버렸네요. 우하하하하. 삼오이는 확실히 그냥 막 던진다고 생각하고 던지는데 그럭저럭 딜이 나오긴 해서 스킬 막 던지는 재미가 있네요. 이거 보세요. 잔열이잖아요. 크크크크크크. 근데 사실 쿨타임이 엄청 길고 같이 하신 분들 스펙이 저랑 차이가 좀 나다 보니 딜을 잘 넣은 건 아니에요. 그냥 일 인분 한 거지. 흐. 삼 호에 계속 해보고 있는데 이거 오이 스킬을 사버블로 돌린다고 생각하면 되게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그냥 적당히 타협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게다가 저바 사용할 때는 딜이 최우선 순위이고 한방뽕맛으로 게임하는 거라 사버블에 백각도 정교하게 보느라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정업으로 가서 그냥 맞추기만 하자 생각하니까 마음 편하고 좋네요. 크크크크크. 역시 진리저 포기하면 편해. 그럼 오늘도 저는 이만 도망.